네, 시작하기 전에 먼저 안내 말씀드립니다. 본 내용은 투자를 판단하실 때 참고용으로만 활용해 주시고요. 모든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정 종목에 대한 매수나 매도 추천이 아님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안녕하세요. 주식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이천이십육 년 주식시장을 그야말로 화끈하게 달궜던 로봇 테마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아, 정말 주식시장이라는 게 하루하루 예측이 안 되네요. 꼭 블라인드 데이트 나간 것 같다니까요.
네, 오늘의 핵심 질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 일. 이날 로봇주들이 보여준 이 엄청난 급등세. 과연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신호탄이었을까요? 아니면 그저 반짝하고 사라질 신기루였을까요? 오늘 저와 함께 그 실체를 확인해 보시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이런 순서로 한번 따라가 볼 거예요. 먼저 작은 불씨가 어떻게 시작됐는지 보고 그 불이 어떻게 거대한 화염으로 번져나갔는지, 또 그 파장이 어디까지 미쳤는지 차근차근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이 정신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짜야 할지 그 해법까지 제시해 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정말 사소한 불씨 하나였습니다. 바로 현대차가 가지고 있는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에 대해서 해외 언론이 극찬을 쏟아냈다는 소식이었죠. 바로 그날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 일 월요일이었어요. 시장에 있는 모든 사람들의 관심이 딱 한 군데로 쏠렸습니다. 다른 건 눈에 들어오지도 않았죠. 오직 로봇, 이 한 단어뿐이었습니다.
이 헤드라인 하나가 그날의 상황을 완벽하게 요약해 줍니다. 정말 잔잔하던 호수에 돌멩이 하나 던졌는데 갑자기 쓰나미가 몰려온 격이었어요. 이 뉴스 하나가 시장 전체를 뒤흔드는 방아쇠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리고 그 결과가 바로 이 화면에 나타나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휴림로봇, 푸른기술, 러셀. 정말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종목들까지 전부 다 상한가. 그러니까 하루에 오를 수 있는 최대치까지 그냥 치솟아 버렸습니다. 이건 뭐 시장의 돈이 진공청소기처럼 한 곳으로 빨려 들어가는 모습이었죠.
자, 그럼 이제 불길이 얼마나 거세게 타올랐는지 그 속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도대체 어떤 기업들이 이 잔치의 주인공이었고 또 왜 그렇게까지 올랐을까요? 그냥 이름만 로봇주인 종목이랑 진짜 실속이 있는 종목을 한번 구별해 봐야겠죠.
이 차트 정말 재밌지 않나요? 가장 많이 오른 상위 세 개 종목을 보면 상승률이 거의 똑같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이 회사들이 뭘 잘해서 오른 게 아니란 뜻이에요.
그냥 로봇이라는 테마, 그 이름표 하나 달았다는 이유만으로 다 같이 날아오른 거죠. 물론 아틀라스라는 큰 재료가 있었지만 투자자들은 나름대로 다 이유를 찾아냈습니다. 예를 들어 뉴로메카는 아, 에이치디현대랑 계약한 게 있었지 하면서 주목받았고, 러셀은 자회사가 로봇 사업을 하잖아 이런 식으로 각자의 스토리를 붙여가면서 불길에 기름을 붓는 격이 된 겁니다. 제가 이 시장에서 이십 년 넘게 있으면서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 이런 테마 랠리의 첫 번째 파도는요, 거의 백 퍼센트 순수한 투기, 그러니까 기대감만으로 움직입니다. 이천 년대 초반 닷컴 버블 때랑 똑같아요. 진짜 승부는 이 열기가 식고 나서 시작됩니다. 그때까지 살아남아서 진짜 실적으로 증명하는 기업? 그걸 찾아내는 게 핵심이죠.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큰 파도가 치면 주변으로 물이 튀기 마련이잖아요. 로봇에서 시작된 열기가 다른 산업으로 어떻게 번져나갔는지 그 파급 효과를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돈의 흐름이 한눈에 보이죠? 로봇으로 몰렸던 돈이 어디로 갔나요? 네, 바로 자동차하고 배터리입니다. 언뜻 보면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데 왜 하필 이 두 섹터였을까요? 시장 참여자들의 머릿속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시장의 논리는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먼저 자동차. 아틀라스를 만든 회사의 주인이 현대차니까 아, 현대차 그룹 전체가 잘 되겠구나 하는 기대감이 퍼진 거죠. 그리고 배터리는 더 직관적입니다. 저런 최첨단 로봇이 움직이려면 엄청난 성능의 배터리가 필요하겠죠. 그러니까 앞으로 배터리 수요가 폭발하겠네? 이런 논리로 이어진 겁니다. 자, 정규 시장은 끝났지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일 수 있어요. 장 마감 후에 이루어지는 시간외 거래를 보면 그날의 흥분이 가라앉은 뒤에 시장이 진짜 어떻게 생각하는지 엿볼 수 있거든요. 이 차트 한번 보세요. 정말 극명하죠? 낮에는 그렇게 뜨겁게 달아올라서 상한가까지 갔던 휴림 로봇이 장 끝나고 시간외 거래에서는 오히려 주가가 빠졌습니다. 이게 바로 전형적인 현타, 즉 현실 자각 타임이 온 거죠. 과열된 테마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패턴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시간외 거래를 시장의 체온계라고 부릅니다. 낮 동안의 뜨거운 열기가 식고 사람들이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냉정하게 이게 정말 이 가격이 맞아? 라고 생각하기 시작하는 시간. 바로 그때가 시장의 진짜 온도를 보여주죠. 그러니까 우리가 반드시 구별해야 할 게 바로 이겁니다. 테마성 급등과 펀더멘털 가치. 하나는 그냥 기대감과 분위기로 움직이는 거고 다른 하나는 실적, 그러니까 회사가 진짜로 돈을 버는 능력으로 움직이는 거죠.
앞으로 또 다른 광풍이 불어왔을 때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수 있는 눈을 기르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런 롤러코스터 같은 시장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구경만 하고 있기엔 너무 아쉽잖아요? 그렇다고 무작정 뛰어들 수도 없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한 실전 투자 전략집을 준비했습니다.
딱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뉴스가 나왔을 때 이게 진짜 판을 바꿀 만한 뉴스인지 팩트 체크를 해야 하고요. 둘째, 그래서 진짜로 돈 버는 회사가 어딘지 옥석을 가려내야 합니다. 셋째, 뉴스 제목만 보지 말고 재무제표를 열어서 숫자를 확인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 들어가기 전에 얼마까지 빠지면 무조건 판다는 손절선을 반드시 정해둬야 합니다. 감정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자, 오늘 내용 한번 정리해볼까요? 뉴스 하나가 시장 전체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 열기는 주변으로 퍼져나간다는 거 확인했죠. 하지만 결국 중요한 건 뭐다? 펀더멘탈, 즉 실적이다. 그리고 시간외 거래를 보면 시장의 열기를 가늠할 수 있다는 팁까지. 이런 시장일수록 냉정하고 분석적인 접근이 필수라는 점 잊지 마세요.
로봇 혁명, 이건 거스를 수 없는 큰 흐름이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봤듯이 그 과정은 엄청난 변동성으로 가득할 거예요. 진짜 투자자에게 주어진 질문은 로봇 시대가 오냐 마냐가 아니라 이 화려한 파티가 끝난 뒤에 누가 진짜 승자로 남아있을 것인가 입니다. 오늘 분석을 보니 시장이 우리를 계속 시험하고 있네요. 부디 모두 좋은 성적으로 통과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가장 빠르고 정확한 시장 분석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주식으로 세상 이야기였습니다.